어설픈 잉글리시 주디스입니다. 능력이 되는 말씀 백 개의 성경암송 프로젝트 구십칠 번째입니다. 암송해 볼 말씀은요. Exodus chapter thirteen verses twenty-one through twenty-two. 출애굽기 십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조금 길어요. 암송할 말씀으로 생각하면 좀 긴데 꼭 암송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이 말씀 너무 좋습니다. 먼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By day, the Lord went ahead of them in a pillar of cloud to guide them on their way, and by night in a pillar of fire to give them light, so that they could travel by day or night. Neither the pillar of cloud by day nor the pillar of fire by night left its place in front of the people. 길어 보이지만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먼저 의미를 알아볼 텐데 의미를 아는 첫 번째 단추는 어휘입니다. 어휘 일단 잠깐 멈추고 아, 이런 이런 의미가 있구나 라고 하는 거 먼저 한번 보고 그리고 나서 설명을 들어보세요. 이제 의미 보겠습니다. 의미를 모르면 그냥 막 암송하는 게 의미 이제 잘 이해가 잘 안 될 때가 있거든요. 먼저 의미를 명확하게 파악하고 그리고 암송해 보겠습니다. By day, 낮에는 이런 뜻이에요. By day, 그럼 낮에는. 그래서 앞에 어휘 한번 보면 좋다고 그랬는데 제가요. 이 by라고 하는 전치사, 사실 전치사가 어려운 이유가 여러 가지 뜻이 들어있어요, 거기에. 근데 시간적으로 봤을 때 뭐뭐 하는 동안에, 그래서요. By day 그러면 낮 시간 동안에, by night 그럼 밤 시간 동안에, 낮에 밤에 이런 의미라고 보면 됩니다. 자, 다시 해볼게요. By day, 낮에 the Lord went ahead of them. 자, ahead of 그럼 뭐뭐에 앞서서거든요. 그들보다 앞서서 하나님께서, the Lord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그들보다 앞서서 가셨습니다. 낮에. 근데 사실은 낮에만 가신 게 아니에요. 요 문장 잘 보면 뒤에 거 먼저 해석하고 제가 보여드릴게요. 요거 by day를 사실 살짝 옮겨놔야 되거든요. 볼게요. In a pillar of cloud, 구름 기둥으로 to guide them on their way. 그들의 길을 인도하기 위해서 on their way, 그들이 가는 그 길을 인도해 주기 위해서. 요게 to guide는 뭐뭐 하기 위해서 라고 보면 되거든요. 자, 그들의 길을 인도하기 위해서 뭘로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기 위해서 앞서가셨습니다. 앞서가셨는데 그 다음에 보면 and by night, 밤에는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사실 요 by day가 앞으로 튀어나가서 그런데 여기다가 넣어놓고 해석을 하면 딱 맞아 떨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by day가 좀 강조하거나 혹은 이럴 때 그냥 약간 앞에 좀 써주고 싶다라고 하는 부사구, 전치사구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앞에 써놓은 것뿐인데 의미상으로는 지금 요 자리에 들은 게 딱 맞아요. 제가 이제 다시 해볼게요. 그러면 The Lord went ahead Of them. 하나님께서 그들보다 앞서가셨습니다. By day, 낮에 in a pillar of cloud, 구름 기둥으로 to guide them on their way, 그들의 길을 인도하려고 and by night, 밤에는 in a pillar of fire, 불기둥으로 to give them light, 그들에게 빛을 주려고 먼저 앞서 가셨습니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먼저 앞서 가시면서, 그러니까 이거를 꼭 여기 하기 위해서라고 지금 표현을 해놔서 그런데 사실상 우리나라 말로 좀 자연스럽게 하자면 이렇게 돼요. 제가 이제 조금 이제 직독직해를 해봤으니까 물론 조금 있다가 당연히 제가 직독직해를 해볼 텐데 그러기 전에 직역을 지금 해봤잖아요. 말 그대로 뜻 그대로 해봤는데 이제 이번에는요 제가 조금 어, 우리말로 좀 자연스럽게 바꿔서 한번 해볼게요. By day, 낮에는 the Lord went ahead of them. 그들의 앞서 하나님이 그들의 앞서 가시면서 in a pillar of cloud, 구름 기둥으로 to guide them on their way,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and by night, 밤에는 in a pillar of fire, 불기둥으로 to give them light, 그들에게 빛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여기 부분을요. 앞서 가시며 요렇게 해주면 굉장히 자연스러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so that 있고요. 요게 조동사 나와요. so that 다음에 조동사 나오면 목적을 나타낼 적에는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주면 되거든요. 뭐 하려고 이렇게 앞서서 가신 거냐면요. They could travel. 그들이 여행할 수 있도록 하려고 by day or night. 밤이나 낮이나 낮이나 밤이나 여행할 수 있도록 하려고 바로 이렇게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해 주셨다. 그런 의미가 됩니다. 이렇게 끊어서 읽는 걸 연습을 많이 해줘야지만 어떤 문장이든지 탁탁 읽으면서 바로바로 의미가 이해가 되는 직독직해가 가능해져요. 이제 지금 설명한 거 잘 마음에 새기면서 제가 직독직해 할 텐데 다시 한번 한번 들어보세요. By day, 낮에는 the Lord went ahead of them. 그들의 앞서 가시며 in a pillar of cloud, 구름 기둥으로 to guide them on their way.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and by night, 밤에는 in a pillar of fire, 불기둥으로 to guide them light, 그들에게 빛을 주셨습니다. So that they could travel by day or night. 그들이 낮이나 밤이나 여행할 수 있도록 하려고. 너무 멋지죠? 여기에 give 앞에 설명 안 했는데 여러 번 나왔었던 거예요. give는요, 목적어가 두 개 올 수 있어요. 목적어가 일 번, 이 번이 올 수 있어서 앞에 목적어는 뭐뭐에게, 뒤에 목적어는 뭐뭐를, 뭐뭐를, 뭐뭐을 이렇게 돼요. 그래서 그들에게 빛을 준다 이런 의미입니다. 요런 이렇게 순서 같은 것들을 좀 잘 봐주시면 좋아요. 자, 이십일 절 요렇게 직독직해까지 해봤습니다. 이십이 절이에요. Neither the pillar of cloud 구름 기둥과 기, 구름 기둥도 아니고 by day 낮에 구름 기둥도 아니고 nor the pillar of fire 불 기둥도 아니다 by night 밤에. 제가 왜 아니다라고 했느냐면요. 이거예요. Neither A or B거든요. 그러니까 A도 아니고 B도 아닌 거예요. 자, 이제 이거를 처음부터 A도 아니고 B도 아니고 이러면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이제 요렇게 한번 해볼게요. Neither the pillar of cloud by by day 낮에 구름 기둥이 nor the pillar of fire by night 밤에 불 기둥이 left its place 그들의 장소를 그 장소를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있는 그 장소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사실은 left니까 떠났다라고 해야 되잖아요. 그 장소를 떠났다라고 해야 되는데 neither 여기 다음에 nor가 왔기 때문에 앞에 나와 있는 이 부정어 neither와 nor가 left랑 같이 연결해서 해석을 해주면 조금 이해가 빨라져요. Neither the pillar of cloud by day 낮에는 구름 기둥이 nor the pillar of fire by night 밤에는 불기둥이 left its place 그 장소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In front of the people 그 민족 앞에서 그 백성들 앞에서 낮에는 구름 기둥이 밤에는 불기둥이 떠나지 결코 떠나지 않았습니다. 이런 뜻이 됩니다. 부정어가 앞에 올 적에 좀 해석하기가 어려울 때도 있어요. 하지만 뒤에까지 먼저 읽어보는 연습을 해주시면 좋아요. 직독직 해볼게요. Neither the pillar of cloud by day, 낮에는 구름 기둥이, nor the pillar of fire by night, 밤에는 불기둥이 left its place, 그 장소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In front of the people, 그 백성 앞에서. 정말 멋지죠. 이제 암송해 보겠습니다. 길어도 자신감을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먼저 끊어서 해볼게요. 어? 여기에 삼 번과 사 번이 빠졌네요. 아, 제가 종종 이걸 만들다 이렇게 빼먹어요. 지난번에도 한번 빼먹었었던 것 같아요. 자, 일, 이, 삼, 사라고 돼 있어요. 일, 이, 삼, 사로 나누어서 먼저 연습하고 합쳐서 연습해 보겠습니다. 먼저 일 번이에요. 다섯 번 읽어볼 텐데 첫 번째는 들어보시고 첫 번째, 두 번째 정도 들어보시고 그리고 세 번, 네 번, 다섯 번 뒤에 있는 세 번은 같이 한번 해보세요. By day, the Lord went ahead of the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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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번이에요. In a pillar of cloud to guide them on their way. In a pillar of cloud in, to guide them on their way. In a pillar of cloud to guide them on their way. In a pillar of cloud to guide them on their way. In a pillar of cloud to guide them on their way. 삼 번입니다. And by night in a pillar of fire to give them light. And by night in a pillar of fire to give them light. And by night in a pillar of fire to give them light.
And by night in a pillar of fire to give them light. And by night in a pillar of fire to give them light. 사 번. So that they could travel by day or night. So that they could travel by day or night. So that they could travel by day or night. So that they could travel by day or night. So that they could travel by day or night. 이제 일, 이, 삼, 사 번 합체를 해볼 텐데요. 좀 자신이 없다 싶으면 앞에서 끊어서 읽는 걸 더 많이 읽어보세요. 뭐 막 외우려고 하기보다는 자연스럽게 입에서 나올 때까지 보고 읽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그냥 툭 튀어나오는 순간이 오게 되거든요. 자, 이제 일, 이, 삼, 사 번 합체해서 세 번 읽어보겠습니다. By day, the Lord went ahead of them in a pillar of cloud to guide them on their way, and by night in a pillar of fire to give them light, so that they could travel by day or night. By day, the Lord went ahead of them in a pillar of cloud to guide them on their way, and by night in a pillar of fire to give them light, so that they could travel by day or night. By day, the Lord went ahead of them in a pillar of cloud to guide them on their way, and by night in a pillar of fire to give them light, so that they could travel by day or night. 자, 이제 이십이 절 해보겠습니다. 자, 일, 이, 삼 번으로 잘랐어요. 자, 나누어서 하고 또 합체해서 해볼게요. 일 번. Neither the pillar of cloud by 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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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번입니다. Nor the pillar of fire by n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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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번. Left its place in front of the peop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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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일, 이, 삼 번 합체해서 세 번 읽어보겠습니다. Neither the pillar of cloud by day nor the pillar of fire by night left its place in front of the people. Neither the pillar of cloud by day nor the pillar of fire by night left its place in front of the people. 아, 조금 버벅거렸어요. <laughs> 세 번째 읽어보겠습니다. Neither the pillar of cloud by day nor the pillar of fire by night left its place in front of the people.
이제 전체를 세 번 읽어볼 텐데 요거로 넘어가기가 조금 부담스럽다 싶으면 요 두 장면에서요, 나누어서 읽는 걸 더 많이 연습 한번 해보세요. 자, 이제 전체를 세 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세요. By day, the Lord went ahead of them in a pillar of cloud to guide them on their way, and by night in a pillar of fire to give them light, so that they could travel by day or night. Neither the pillar of cloud by day nor the pillar of fire by night left its place in front of the people. 좀 길지만 또 읽어보니까 읽을만 하다라고 하는 생각 들으실 거예요. 두 번째 읽겠습니다. By day the Lord went ahead of them in a pillar of cloud by guide them on their way, and by night in a pillar of fire to give them light, so that they could travel by day or night. Neither the pillar of cloud by day nor the pillar of fire by night left its place in front of the people. 세 번째, By day the Lord went ahead of them in a pillar of cloud to guide them on their way, and by night in a pillar of fire to give them light, so that they could travel by day or night. Neither the pillar of cloud by day nor the pillar of, pillar of fire by night left its place in front of the people. 좀 길지만 계속 반복해서 하다 보면요, 연결되는 부분과 반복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거 생각하면서 많이 읽어보세요. 입에서 툭 튀어나올 정도로 많이 한번 읽어보세요. 마무리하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처음에 했었던 것처럼 밑줄 치면서 한번 읽어볼게요. By day the Lord went ahead of them in a pillar of cloud to guide them on their way, and by night in a pillar of fire to give them light, so that they could travel by day or night. Neither the pillar of cloud by day nor the pillar of fire by night left its place in front of the people. 이 말씀을 저는 암송을 하다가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와, 하나님이 정말 바쁘시다. 아, 하나님이 엄청 바쁘게 일하시는 모습이 제게 딱 들어오는 거예요. 갑자기 제 마음 가운데. 뭐 때문에 그랬냐면요. 자, 보면요. 낮에는 구름 기둥을 막 올려가지고 하나님의 자녀들을 인도하시는 거예요. 밤에는 또 불기둥을 막 피워가지고 빛을 비춰주시는 거예요. 이런 일을 하려니까 하나님 얼마나 바쁘실까. 이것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구름 기둥 가지고 툭 던져주면서 자, 구름 기둥 보고 따라와 이러신 게 아니잖아요. 구름 기둥을 주신다는 얘기는 먼저 앞서 가시며 얘네들이 가야 될 길이 어딘지를 다 준비해 주신다는 뜻이 확 와닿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기에 them이 모두 다 뭘로 바뀌었느냐면요, me로 바뀐 거예요. 나를 위해서, 나를 인도하시려고, 나에게 빛을 주시느라고 내가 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따라다니면서 내 앞에 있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따라가면서 잘 갈 수 있게끔 요리 살피고 조리 살피며 바로 나를 위해서 모든 일들을 하고 계시는구나. 그렇다면 내 안에 두려움이 있을 수가 없겠구나. 내가 그 어떤 경우에도 불평, 글씨 너무 이상하게 써졌죠? 다시 써볼게요. 불평할 수가 없겠구나. 그저 나는 하나님이 지금 일하시는 대로 그 뒤를 쫄쫄쫄쫄쫄쫄쫄쫄 따라가면 되는구나 라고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말씀 진짜 능력의 말씀입니다. 우리말 성경으로도 꼭 암송하세요. 우리말 성경이 너무너무 좋거든요. 영어 성경과 우리말 성경 다 암송해서 요 장면 캡처해 두시고요. 진짜 내가 음, 아, 뭔가 정말 내가 막 해내야 된다라고 하는 부담 때문에 내가 뭘 어떻게 해야 좋을지도 모르겠고 나는 할 수 있을까, 정말 자신감도 없고 두려움도 생기고 불평도 생길 때 그때 꼭 꺼내서 이 말씀이 마스터키가 돼서 모든 불평과 두려움과 모든 마음 가운데 있는 좋지 않았던 감정들이 싹 사라지고 오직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일하고 계시는데 엄청 바쁘게 일하고 계시기 때문에 난 그 뒤를 따라가면 된다라고 하는 마음 꼭 가져서 승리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입니다.